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칠월 육일 토요일 매일성경 묵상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일 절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에서 이 같은 편지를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끌고 간 포로 중 남아있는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에게 보내, 보냈는데, 그때는 여고니아 왕과 왕후와 궁중 내시들과 유다와 예루살렘의 고관들과 기능공과 토공들이 예루살렘에서 떠난 후라. 유다의 왕 시드기야가 바벨론으로 보내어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에게로 가게 한 사반의 아들 엘라사와 힐기야의 아들 그마랴 편으로 말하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아내를 맞이하여 자녀를 낳으며 너희 아들이 아내를 맞이하며 너희 딸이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하여 너희가 거기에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아니하게 하라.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 중에 있는 선지자들에게와 점쟁이에게 미혹되지 말며 너희가 꾼 꿈도 고지 듣고 믿지 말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네, 오늘은 끝까지 항상 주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가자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당시 시드기야 왕 시절에, 그 시절에 바벨론 포로민으로 가 있는, 그러니까 그 이전의 왕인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잡혀간 요야긴 왕이 있습니다. 시드기야 왕 전의 왕이죠. 요고냐라고 되어 있는 그 요고니아라고 되어 있는 그 왕이죠. 역대기나 열왕기에는 역대기에는 이 왕이 요야긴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같은 인물입니다. 그 왕과 왕후와 또 귀족들과 그때 따라간 사람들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가지고 간 감당하는 기물들이 있습니다. 그때 또 기능공과 토공들, 기술자들도 데려갔죠. 그들에게 임한, 그들에게 주라고 한 이 여호와의 말씀을 예레미야 선지자가 받았는데 직접 전달할 수 없기 때문에 시드기야 왕이 바벨론으로 보내어 느부갓네살에게로 가게 한, 당연히 다른 용무가 있겠죠. 그 편에 사반의 아들 엘리사, hil기야의 아들 그마랴가 그렇게 사신으로 가게 되는데 그 편에 이 메시지도 함께 예레미야 선지자가 보낸 거죠. 오늘 본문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그 내용에 대한 묵상과 제가 나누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이미 제목에서 결론에 대한 걸 이야기했죠. 끝까지 항상 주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가자. 왜? 이 편에 보낸 바벨론 포로민으로 있는 그들에게 전달한 이 메시지에 담긴 주의 뜻을 보니까 항상 주의 뜻을 살피고 끝까지 살피지 않으면 자칫 우리가 듣고 싶은, 우리가 원하는 그러한 인간적인 정과 욕심에 속할 수 있는 그런 것들 때문에 분별력을 잃어버리면 자꾸 인간적으로 육신적으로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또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자꾸만 생각하고 그럴 것 같아요. 왜요? 그 포로민들 가운데도 선지자란 직분을 행사하는 사람이 있고 또 점쟁이가 있고 또, 또 꿈을 꿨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통하여 이렇게 왜곡 혼돈에 빠뜨릴 수 있는 것들이 악한 세력들이기 때문에 끝까지 항상 분별해야 한다. 그래서 그러한 내용의 말씀을 주게 된 거죠.
왜냐? 이미 앞에서 보았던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선지자 중에 하나냐라고 하는 선지자를 대표로 해서 그들이 던지는 메시지가 뭡니까? 수년 내에, 거기는 분명히 이 년 내에 바벨론 포로 잡혀간 모든 사람들과 기물들이 다시 돌아오리라. 여호와께서 자신에게 그 말씀을 주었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냐만의 메시지가 아니라 그런 류의 메시지가 상당히 주를 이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메시지가 고국에서만 들려졌겠습니까? 그런 말이 바벨론 포로민들에게도 들려졌을 것이고 또한 바벨론 포로민들 가운데에서도 그런 메시지가 전해지고 있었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 하나님 쓰시는 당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 메시지를 전달하게 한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처럼 크게 두 가지를 분별하게 해주는 말씀이 들려진 겁니다. 첫째는 무조건 듣기 좋고 은혜롭다고 믿지 말라. 거짓 예언, 거짓 꿈, 거짓 선지자들이 너희 가운데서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분별해야 된다. 끝까지 겸비한 마음으로 주의 뜻을 분별하라고. 듣기 좋다고 금방 돌아갈 것이다. 수년 내에 돌아갈 것이다. 그러면 자꾸 그 메시지 때문에 안정되지 못하고 들떠 있게 되고 뭔가 그 영향을 받게 되는데 그러지 마라. 왜냐? 두 번째 핵심 메시지의 내용은 수년이 아니라 칠십 년은 그 생활을 해야 한다. 여기 칠십 년이 문자적으로 딱 맞는 칠십 년인지 아니면 상징적인지는 논란이 있습니다만은 두 개 다 분명한 것은 이 년 내에 짧은 시간에 돌아가는 건 분명히 아닙니다. 십 년이 일곱 번 반복되는데요. 우리말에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하는데 이 칠십 년이면 그죠? 세대가 몇 번 변할 수 있어요. 예. 그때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그 거기서 태어난 사람이라면 칠십 살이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얘기인데요. 문자적으로 봤을 때 그러면 칠십 살 되면 손주도 보고 뭐 이를 빨리 난 사람들은 증손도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 칠십 년이다. 곧 돌아갈 거니까 그것 때문에 그것에 삶을 살면 기도도 내용이 달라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칠십 년이라는 걸 알고 기본적으로 그러면 그 땅에서 오래 살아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거주하는 바벨론의 어떤 땅에 거하거든 그 땅의 평안을 위해서 이제는 기도해라 하는 분별을 시켜주는 거예요. 기도 제목도 이제는 그렇게 칠십 년 또 영적인 거 분별하고 그런 걸 가지고 분별하여 기도해라. 그걸 도와주고 있습니다. 평안을 너희 땅을 거주하는 땅을 위해서도 이제는 기도해라. 왜냐?
너희가 거주하는 그 성읍이 평안해야 너희도 평안하기 때문에 이제는 그것도 기도해라. 그렇습니다. 이런 말씀을 통하여 끝까지 항상 주의 뜻을 분별하며 그 뜻 안에서 기도 제목도 발견하고 그렇게 하나님이 때가 되면 돌아오게 분명히 알 거니까 그렇게 터를 닦고 자손을 낳고 살아가라 라는 메시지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주변에 자꾸만 너희를 들뜨게 하고 하나님 뜻이 또 아닌데 금방 돌아갈 것이라고 해서 어려움을 당하게 하는데 그러지 말고 또 꿈도 꿨다고 너희 자신이 꿨다 하더라도 곧이곧대로 믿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예언의 말씀과 지금까지 했던 모든 것들을 고려해서 잘 분별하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연약하기 때문에 자기를 듣고 싶고 원하는 걸 자꾸 들으려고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때로는 그것이 꿈으로도 나타날 수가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이 얘기할 수도 있는데 그것만으로 솔깃해서 치우치지 말고 항상 성경 말씀과 깨어서 항상 기도하는 것과 주신 성령 안에서 또 삶의 현상들 가운데서 이 모든 것들을 정말 예수 이름으로 늘 기도하며 분별해가는 삶, 오늘 우리에게도 반드시 필요한 삶이다 라는 것 기억하고 그렇게 분별하며 살아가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교훈을 잘 적용해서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